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성령님을 따라갈래요. 목사님이 얼마 전에 어린이날에 어디를 갔냐 하면 그 아울렛을 갔어요. 남악 아울렛을 갔는데, 롯데 아울렛을 갔는데, 근데 목사님이 아울렛을 가서 깜짝 놀란 게 있었어요. 뭘 보고 목사님이 깜짝 놀랐냐 하면은 장난감들을 파는 코너를 갔는데 거기에 뭐가 있냐 하면은 목사님 보니까 티니핑이라는 걸 목사님이 그때 봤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목사님 되게 깜짝 놀랐어. 왜냐하면 장난감 가게 한쪽 면에 티니핑을 왜 목사님 보고 깜짝 놀랐냐 하면 이게 종류가 한 팔십 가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 티니핑 인형만 있는 게 아니라 보니까 뭐 티니핑 인형을 꽂아 놓을 수 있는 집도 있더라고. 그리고 뭐 막 이렇게 뭐 이 인형을 꾸밀 수 있는 것들도 막 다 따로 있더라고. 그래서 와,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 중에 티니핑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야, 이거를 진짜로 다 모으고 싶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 그런데 목사님이 티니핑 옆에 보니까 또 뭐가 한쪽 벽을 꽉 채우고 있냐 하면 로봇들이 카봇이랑 또봇이, 목사님이 보니까 이것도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 종류가 너무 많고 두 개를 합치면 또 큰 로봇이 되고 막 다섯 개를 합치면 또 큰 로봇이 되고, 하여간 이게 되게 막 뭐가 종류가 많아. 그래가지고 야, 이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하나를 사면 또 사고 싶고 두 개를 사면 또 사고 싶겠다. 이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목사님이 그런 생각을 했었어. 그런데 또 그 옆에 보니까 뭐가 있냐 하면 맞아, 포켓몬 카드들이 엄청 많이 있는 거야. 포켓몬 카드를 보니까 와, 그것도 종류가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모으기는 진짜 쉽지가 않겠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한 장을 갖고 있으면 세 장을 갖고 싶고 세 장을 갖고 있으면 열 장을 갖고 싶겠다라는 생각을 목사님이 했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보세요. 이런 장난감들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를 갖고 있으면 두 개, 세 개, 네 개를 갖고 싶듯이 장난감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어, 뭐에도 또 이런 마음이 생기냐면은 돈에도 또 이런 마음이 생긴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가 천 원을 갖고 있다. 그러면 천 원을 갖고 있으면 우리가 만 원을 갖고 싶은 거야.
그리고 또 우리가 만 원을 갖고 있으면 십만 원을 갖고 싶은 거야. 그럼 이번에는 단위를 좀 크게 해서 십만 원을 갖고 있으면 또 마음속에 얼마를 갖고 싶냐 하면 일억을 갖고 싶은 거야. 이런 식으로 오, 요만큼을 갖고 있으면 이만큼을 갖고 싶고, 이만큼을 갖고 있으면 또 이만큼을 갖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있는데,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 얘들아, 우리들이 필요한 게 예를 들어서 요만큼이야. 어? 목사님, 우리는 이만큼을 가지면 충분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한단 말이야. 그런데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요만큼 갖고 있으면 이만큼 갖고 싶고, 이만큼 갖고 있으면 이만큼 갖고 싶고 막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우리는 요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자꾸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가지려고 하는 거야. 이거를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서 이 마음을 무슨 마음이라고 하셨냐 하면, 따라해 봅시다. 욕심, 욕심. 욕심은 뭐냐 하면 내가 필요한 건 요만큼인데 그 이상으로 이만큼, 이만큼 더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욕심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욕심이 문제가 뭐냐 하면요, 문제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게 돼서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장난감도 더 가져야 돼. 돈도 더 가져야 돼. 나는 이 정도로는 만족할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이만큼을 내가 이만큼을 가졌어도 에이, 나는 만족할 수가 없어. 나는 더 가져야겠어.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하면은 나중에는 다른 사람들 걸 뺏는 거야. 야, 나는 이만큼 있는데 너도 이만큼 갖고 있지? 내가 너 걸 뺏어가지고 이만큼 나 혼자 가질 거야. 에이, 돈 내놔! 막 이러면서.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뺏는 게 아니라 욕심이 너무 많으면 어떤 사람들은 훔치기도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마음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거라고? 욕심! 욕심 때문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우리 친구들 보세요. 욕심이 있으면 우리 친구들은 행복할 수 있을까요? 행복할 수 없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욕심이 있으면 우리 친구들 행복할 수 없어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장난감을 열 개를 갖고 있다 합시다. 그래도 열다섯 개를 갖고 싶어서 속상한 거야. 우리 친구들이 로보트를 열다섯 개를 갖고 있다 합시다. 그래도 스무 개를 갖고 싶어서 속상한 거야.
우리 친구들 포켓몬 카드를 백 장을 갖고 있다 합시다. 그래도 이백 장을 갖고 싶어서 속상한 거야. 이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 욕심이 생기면 우리 친구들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모습을 보면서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을 하셨냐 하면, 이야, 이렇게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들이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뭐 때문에? 욕심, 욕심 때문에 행복하지가 않구나. 그래서 너무 속상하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성경 말씀에서 얘들아 얘들아 잘 들어봐. 너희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야. 그 말씀을 보고 우리가 한번 따라해 보기를 원하는데, 자, 그 방법을 따라해 봅시다. 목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너희의 욕심을 따라가지 말고 오직 성령님을 꼭 따라가라. 자, 어디가 포인트야? 꼭! 이게 포인트야. 자, 목사님이 꼭 하고 올라갈 때까지 계속 같이 올라가는 거야. 다시. 자, 너희의 욕심을 따라가지 말고 성령님을, 손가락 준비. 손가락 준비. 자, 목사님 올라갈 때까지 하는 거야. 자, 시작. 꼭. <laughs> 자, 다시 성령님을 꼭 따라가라. 시작. 성령님을 꼭 따라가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가지지 않고 성령님을 따라가면 너희가 행복해질 수 있어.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질문. 오잉? 하나님, 그러면요, 그러면요, 하나님, 저 욕심도 따라가고 하나님도 따라가면 안 돼요? 헉! 오, 그럴듯해. 오, 둘 다 따라가면 그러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욕심하고 성령님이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 완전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 어, 맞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 자, 만약에 내가 욕심을 따라가. 어? 나 이만큼 더 가질 거야. 이 네가 가진 것도 내 거야. 내 것도 내 거고 네 것도 내 거야. 다 내놔. 이 내가 훔칠 거야. 뭐 이러면서 막 욕심으로 가지. 그러면 누구랑 멀어지는 거야? 성령님하고 멀어지는 거야. 그럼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어? 하나님, 제가요 이만큼 가지고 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저 이만큼까지는 필요 없어요. 저는 이만큼만 필요하니까 남은 거는 아, 다른 친구들, 혹시 더 필요한 친구들 제가 나눠줄게요. 어려운 이웃들을 제가 도울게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 성령님의 마음 쪽으로 내가 욕심과 멀어지면서 하나님의 마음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하나님, 제가 친구들을 더욱더 사랑해주고 싶어요. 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싶어요. 점점 이렇게 성령님 쪽으로 가면 우리가 뭐랑 멀어지는 거야? 욕심이랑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우리가 욕심 쪽으로 가면은 노란 글씨 뭐라고 써 있어요? 행복하지 않아요. 아까 전에 목사님 말한 것처럼 만 원을 갖고 있으면 에이, 삼만 원 가진 사람이 부러워. 오만 원 갖고 있으면 에이, 십만 원 갖고 있는 사람이 부러워. 나는 조금밖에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욕심이 있으면 행복하지가 않아. 그런데 반대로 성령님과 하나님이 있으면 우리가 가진 것이 작을지라도 와, 이 모든 세상을 만드신 엄청나게 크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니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는 거야. 자, 다시 목사님이 이쪽으로 가면은 욕심 행복하지 않아요 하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성령님 행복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연습 시작. 자, 이제 연습했으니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 더 여러분들 빨라야 될 거예요. 시작. <laughs> 자, <laughs> 오케이. 자, 우리 성령님과 함께하면 어떻게 된다고? 욕심을 부리면 어떻게 한다고? 행복하지 않아요. 자, 사람들은 이렇게 해요. 야, 너희가 뭘 몰라서 그래. 돈이 최고야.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은 뭘 모르는 거야. 뭘 모르냐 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거야. 우리 친구들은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아니에요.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돼야겠어요. 알겠죠?
알겠죠? 자, 우리 이부 친구들 결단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준비하고, 자, 시, 시작! 나는 성령님을 따라갈래요. 아멘. 언제나 성령님을 따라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됩시다.